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등학교 5학년 및 6학년 우리 총괄하는 수업인데요. 문법의 챕터 1은 우리가 부가의문문 배웠었어요. 그래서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에 따라서 부가의문 만드는 방법 배웠어요. 오늘 챕터 2는요, 수량형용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건데요. 목차를 살짝 살펴보세요. 유닛 1, 유닛 2는 지금 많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둘 다 많다는 표현이에요. 다시 표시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많음, 여기도 많음. 그러면 분명 똑같아야 되잖아요. 근데 차이점이 뭐냐? 도대체 many part가 따로 있고 a lot of part가 따로 있잖아요. 그 차이가 뭐다? 여기는 구분 없이, 무슨 구분 없이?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랑 구분하지 않고 쓰는 게 a lot of와 lots of다 해서 따로 배우는 거예요. 그 다음 유닛 3, 유닛 4 또 이제 같은 부류인 건데요. 유닛 3에서는 a few와 보시면 a little를 배우고요. 여기는 few와 little을 배워요. 요거는 언제 표현하는 거냐? 표시해보죠. 얘는 적음. 적을 때. 양이 적어. 예를 들어서 내가 과자를 먹으려고 딱 봉지를 꺼내는데 이 질소만 가득하고 과자량이 적어. 그런 상황이에요. A few. 근데 여기 few. 요거는 거의 없음이란 뜻이에요. 내가 막 문제를 풀었는데 아, 이해 안 되는 게 진짜 없네. 거의 없는. 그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few, a few, 그리고 little, a little 구분할 건데 살짝 색깔로 표시해 본다면 우리 a little은 언제 쓰는 거다? A little 그리고 little 이런 경우는 셀 수 없는 명사랑 쓰는 거예요. 그러면 a few, few는 누구랑? 셀 수 있는 명사랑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이렇게 형용사, 하늘색 지금 잡혀있는 게 형용사들인데 수량 형용사를 쓸 때조차 뒤에 있는 명사가 어떤 종류인지를 곰곰이 생각하고 써야 된다는 거죠. 됐죠? 자, 유닛 5 보세요. I want to drink some water. 자, some과 그리고 any에 대한 표현을 배울 건데요. 얘는 문장의 종류에 따라서 달라요. 우리 그거를 써보도록 하죠. 자, 여기 some과 any라고 나와 있는데 얘는 문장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다. 문장 종류를 파악해야 되고요. 간략하게 써본다면 some은 쓸게요. 긍정문, any는 부정문과 의문문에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물론 some이 의문문에 쓰일 수 있는 경우가 있긴 있었어요. 혹시 언제인지 기억하는 사람 있어요?
Would you want some bread? 그 무슨 뜻이죠? 빵 좀 먹을래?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특이하게 의문문의 종류 중에서 권유할 때, 권유의 의문문에서는 쓰일 수 있다 라는 걸 표시해 놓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 All students go to school every day. 모든 학생들이 학교에 갑니다. 라고 쓰여져 있는데 우리가 이미 벌써 아시다시피 all과 every가 다 모든이란 뜻이긴 하잖아요. 도대체 차이점이 뭘까요? 존재한단 말이죠. Every는요. 뒤에 무조건 단수 명사를 써요. 단수로 쓰셔야만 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예문 보시면 all은 all students, 얘는 복수로 표현을 해놨죠. 그게 차이점이에요. 의미는 똑같아요. 디테일한 건 이제 세부 내용 책 열면서 공부를 할 거고요. 우리가 기존 시간에 유닛 1과 2는 다 같이 좀 공통으로 배웠고 3, 4에 대해서까지 오늘 다룰 예정이에요. 아시다시피 문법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이기 때문에 좀 많은 양을 빠르게 나가보도록 하죠. 단어 학습은 했었어요. 우리는 했었어요. 그죠? 혹시 안 하신 분이 있으면 요거 날짜 써놓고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7월 25일 한 다음에 알맞은 뜻에 체크 표시하세요 라고 돼 있죠? 자, 한 번씩 훑죠. 자, begin 시작하다. plant는요?
식물, 개미, 가벼운, 일, 듣기,
식물, ant, 개미, light, 가벼운, work, 일, lesson, 교훈, 그치? 듣기 listen. 그 다음에 mushroom, 옳지.
버섯,
order, 오케이, here, 여기.
주문, 여기,
그 다음 onion, 양파, silver, harmful, 해로운.
양파, 은색의, 외로운,
그 다음 trouble, 문제, exercise, 운동.
문제, 운동,
얘는 뭐였어요, 얘들아? 사례? 얘? 얘는 영어로 뭐라고 하죠? 옳지. example. 써놓죠. 이거 많이 만나니까요. example. example. 그 다음 learn, learn.
배우다,
배우다. empty,
빈, 날 것,
빈, low, low. 옳지. 날것에. paint, 그리다.
그리다,
idea, 생각, true, 진짜.
생각, 진짜,
거짓은 뭐예요?
거짓이요? R,
false. 그쵸? 어떻게 써요? 쓸 수 있어요?
F, A, L, S, E,
false. A, L, S, E. 잘했어요. false. 그 다음에 cloud, 구름, may, 일지도 모른다.
구름, 뭐뭐일지도 모르,
해야 한다는 must였던 거죠.
예,
그 다음에 pass, pass.
통과하다,
오케이, daughter, daughter.
딸,
딸. 됐죠? 이렇게 체크하시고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수량형용사 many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복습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many는 뒤에 셀 수 있는 명사랑 와, 복수 형태랑 와 라고 돼 있죠. 여기에 있는 s에 다 동그라미를 해보세요. 복수 가산 명사 s에 뿅, 뿅, 뿅. 한국말도 밑줄 쳐볼까요? 책들, 신발들, 형제들. 책들, 신발들, 형제들. 됐어요? 그러니까 문장 종류는 따지지 않아요, many는. 종류는 필요 없고 뒤에 있는 명사의 종류만 따지는 거죠. 한번 읽어볼까요? I have many books. I have many books. I don't have many shoes. I don't have many shoes. Do you have many brothers?
Do you have
Many brothers. S가 있는 걸 기억해요. 자, 아래 볼까요? 아래는 much라고 해서 불가산 명사와 함께 쓰이는 거예요. 불가산 명사라는 말은 셀 수 없는 건데, 얘는 긍정문보다는 누구랑? 부정문, 의문문에 더 자주 쓰이긴 해요. 하지만 큰 차이는 없어요. 자, 예문 읽어보죠. I don't have much time. I don't have much time. Do you have much money? Do you have much money? 보신 것처럼 time과 money는 셀 수 없죠. 특히 우리가 어떻게 눈치채면 돼요? 명사 뒤에 누가 없어요? S가 없지. 이렇게 쓴 다음에 지워보세요. 그러니까 셀 수 없으니까 얘네들은 단위 명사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냐면 advice, 조언인데요. 셀 수 없죠? paper도요? 셀 수 없는 거예요. 종이 못 세. 그럼 혹시 종이는 어떤 단위를 쓰는 거였죠? 옳지. 써보자. 그러면 단위 명사 누굴 사용해야 되냐면 sheet, 길게 발음해야 돼요. Sheet. 그 다음에 bread는요 뭘로 세요, 얘들아? 덩어리, 빵 덩어리. 그러면 로, 로. 옳지. Loaf. 혹시나 해서 설탕, 소금 그런 것도 셀 수 없다고 하잖아요, 우리. 그죠? Sugar 써놓고 sugar는 도대체 뭘로 세야 되죠, 그러면? 우리 설탕 같은 거 한 수저 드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수저로 세는 거예요. 근데 그냥 스푼만 쓰면 안 돼요. 얘는 spoonful, spoonful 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것처럼 정보도 셀 수 없어요. Information, 짐, 우리 baggage라고 하는데 짐도 셀 수 없고요. 장비, equipment도 셀 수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떤 설명을 드렸었냐면 우리가 신발 만드는 공장이에요. 우리 성수동도 많죠. 그러면 그 신발 공장에 기계 되게 다양할 거 아니에요. 가죽을 자르는 기계도 있고, 그치? 미싱하는 기계도 있고 되게 많아요. 기계는 영어로 뭐였죠? 그치, machine이죠. Machine은 셀 수 있다는 거야. 바늘은요, needle, 셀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총체적인 개념은 셀 수 없기 때문에 equipment는 셀 수 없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죠? 총의 개념. 그래서 그것과 똑같은 것이 총의 개념이라고 하는 총체적인 개념 time이었어요. 시간, 그래서 못 세요. 근데 우리 머릿속에 분명 떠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30분 동안 축구했어. 30 minutes. 그죠? 30 minutes. 분명 s를 붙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간, 분, 초라고 해서 우리가 time을 세는 단위는 셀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는 가산 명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time에 대한 시간을 세는 개념이니까 여기는 가산 명사라서 한 시간이 아니라면 2 hours가 되는 거죠. 중요한 개념입니다. 되셨죠? 자, 넘어가 보죠. 그래서 이런 거 체크하기 한번 했었어요. 맛배기로 여기 1, 2, 3, 4, 5만 해볼까요? 우리 그림 보고 many cats. 2번은 many cars.
Many cars, much love, much rain, many boxes,
3번은 much love. 4번은 much rain. 5번은 many boxes. ES 붙이는 요 정도는 알죠? 그 다음에 much cheese.
much cheese.
지금 선생님이 공통점 차이점을 잡아놨어요. 이렇게 S에다 표시해보면 되겠죠. S, ES가 붙는다는 말 자체가 셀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복수 가산명사를 선생님 표시했어요. 복수 가산명사니까 누구랑 쓰는 거다? many랑 쓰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를 거꾸로 하시면 되겠죠. 언제? 처음 보는 단어가 나왔을 때. 응. 처음 보는 단어가 나왔을 땐 이것으로 눈치채시면 좋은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 가죠. 자, 유니트는요. 요런 별명을 붙여놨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만능 키라고 한번 써볼게요. A lot of, lots of는 만능 키예요. 왜? 뒤에 있는 명사 따지지 않아요. 둘 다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문장 종류도 보시면 긍정문, 부정문, 의문문 다 돼요. 즉 문장 종류도 안 따져요. 명사도 안 따져요. 다 돼요. 그러니까 a lot of, lots of는 둘이 똑같은 의미의 동의어인데 만능이다. 만능키다. 라고 기억하시는 거예요. 문장 읽어보죠. I can see a lot of horses. I can see a lot of horses.
I can see a lot of horses.
표시. I don't need a lot of carrots. I don't need a lot of carrots.
I don't need
아하, 의문문. Did you buy a lot of bread? Did you buy a lot of bread? Bread 같은 경우는 s가 없죠. 그러니까 얘는 셀 수 없는 명사였던 거죠. 불가산. 그죠?
자, 아래 보시면 이렇게 예문들 들어와 있어요. 우리 모래 셀 수 없죠? Milk 셀 수 없죠? Bread 셀 수 없죠? 전부 다 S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쵸? 이 정도 할 수 있죠? 그러면 예문으로 살펴볼 거예요. 이번에는 하나가 아니라 모두 동그라미 하래요. I eat. 잘 보시면 tomatoes. 여기다 표시해야 되는 게 맞죠? 가산, 명사네, 셀 수 있다네. 그죠? 셀 수 있는 거니까 many, a lot of, lots of. 왜? A lot of, lots of는 만능이니까. 이렇게 접근하시는 거예요. Number two. 뭐일 것 같아요? 라면이 보글보글. 자, instant noodles have salt가 많죠. 그럼 이번엔 much겠네요. 여기다가 불가산. 아까 sugar, salt 세는 단위 말씀드렸는데 뭘로 센다? Spoonful. 그치? Spoonful. 그 다음에 아래 나 꽃 많이 받아요. 잘 보시면요. 누가 있어요? S. 하지만 a lot of야. 아, 당연히 이건 안 되죠. 얘가 분명 많은이란 뜻인데, 분명 많은인데, flower 하면 꽃 한 송이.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이건 꽃 한 송이니까. 뒤에 복수명사가 온 거예요. I want to drink. 나 마시고 싶어. 알맞은 단어에 동그라미 하래요. 주스는 셀 수 없으니까 a lot of. 또는 누가 가능해요? 여기다가 much라고 써놓으면 되겠죠. Much juice. 3번 볼까요? 실수 우리 참 많이 해요. 잘 보시면 이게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막 무조건 판단하면 안 돼요. 실수를 셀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들죠. 추상적인 개념이잖아요. 근데 어떻대요? S가 붙어있죠. 그럼 뭐다? 셀 수? 셀 수 있다. 그치. 가산명사예요. 그러니까 정답이 much는 안 되고 lots of나 또는 many를 쓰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됐죠? 자, 빠르게 해보죠. Many dishes? ES 동그라미. 자, many much 중에 쓰려. 2번은 뭐였죠? 많은 주스라 그러면?
Much,
Much juice. 3번은?
much bread,
Much bread. 그쵸? 그 다음에 4번은 많은 바나나?
many bread,
Many bananas. S의 동그라미. 5번? 많은 물.
much
Much water. 자, in my room, 내 방에서 볼 수 있는 거. Comic books 뒤에 S 동그라미. 그쵸? Trash는 이거 되게 어려워하던데요. Trash는요, 얘들아? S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면? Much trash. 그쵸? Much trash. 자, 3번에 동그라미. Sunlight S가 없네. 그럼 뭘 붙여요?
many,
S가 없네. 그러면?
much,
Much. 그 다음에 5번 S가 있네. 그럼 뭘 붙여요? Many pillows.
many,
괜찮죠?
자, 37번은 혹시 안 되어 있는 분 있으면 여기다가 숙제, 7월 25일 숙제라고 그냥 써놓으시고요. 자, 패스에서 practice 2. 요거 전부 다들 되어 있으시죠? 안 돼 있는 사람은 요거는 풀어주시는 걸로 하긴 할 거예요. 풀어주실 건데 빠르게 리뷰 살짝 해야 돼요. 이유가 있어요. 자, she eats 읽어볼 거예요. 같이 읽어야 돼요. 이유가 있어요. 자, 시작. She eats much cheese. Number 2. You need much flour. Flour. 밀가루. 기억나죠? 3번. They drank. 과거 시제야. Many, a lot of.
A lot of.
Okay, a lot of. 뒤에 s가 없으니까 불가산이죠. A lot of beer yesterday. Number 4. 읽어보세요. He saved much money. 그 다음, we buy many apples. S 동그라미. 6번. You can find a lot of ants in the hole. In the hole. 무슨 뜻이에요? 구멍 안에서. 됐죠? 그 다음, she has 뭘까? S가 있네. A lot of pencils. 다시 읽어보죠. She has a lot of pencils. 요런 거 혹시 기억나세요? 혹시나 해서 다시 짚어드릴게요. Has라고 써있죠. 얘들아, have는 쓸 수가 없어. 뭐 때문에? 그치. She한테 딱 표시를 한 다음에 이름을 써놓자고요. 3인칭 단수 주어 3단주. 그런데요. 조건이 3인칭 단수 주어 하나 가지고는 안 돼요. Have가 has로 변하는 경우는요. 또 다른 조건이 필요해요. 언제? 혹시 아는 사람 있을까? 자, 써보죠. 우리 주어가 3인칭 단수 주어에다가 또 다른 조건이 뭐냐면 현재 시제. 현재 시제여야만 해요. 그럴 때에는 우리가 알고 계시는 동사 있죠? 그 일반 동사 뒤에 s 또는 es를 붙이는 거예요. 조건이 몇 개다? 두 개다. 3인칭 단수 주어에다가 현재 시제인 경우에만 동사 뒤에 s나 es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궁금하실 수 있겠죠? 선생님, have는요, s, es를 붙인다면서요. 그럼 have에다가 s, es를 붙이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haves. 근데 이건 안 되죠. 왜? 불규칙이니까요. Have는 유일한 불규칙입니다. Has로 바뀌어요. 얘는 불규칙이기 때문이에요. 이유가. 명확하게 알아놓으세요. 꼼꼼히 짚어드린 건 이유가 있을 거예요. 자, 잘하셨고요. 8번 이어서 갈게요.
자, 시작해보죠. 읽어봅시다. Number 8.
Ice cream has a lot of
Ice cream has a lots of sugar. 표시해보세요. Lots of. 그죠? Sugar. 그 다음에 number 9. 읽어보죠. My uncle ate. Meat 뒤에 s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그러면 a lot of meat. 무슨 소리예요? Meat는 셀 수 없구나. 그쵸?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고기는 어떤 개념이래요? 사진 속에 나오시는 것처럼 덩어리인 거야. 덩어리야. 마치 빵 덩어리인 것처럼요. 아, 덩어리 고기. 그래서 썰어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오케이? 셀 수 없어요. 자, number 10. 읽어보죠. He drinks lots of milk.
He drinks lots of
Number 11. He eats too much pepper.
He eats too much.
Pepper, P가 두 개예요, 얘들아. P가 두 개예요. 자, 12. He doesn't have a lot of toys.
He doesn't have
Doesn't have 표시해 봅시다. Doesn't have a lot of. 누구 때문에? 3인칭 단수 주어니까요. 그죠? He가 doesn't 쓴 거죠. 뭔 소리예요? Don't 쓰면 안 돼 라는 얘기를 드린 거죠. do에다가 우리가 es를 붙인 형태잖아요. 이거 지금. 그죠? do에다 es를 붙이면 doesn't 되죠? 3인칭 단수 주어 현재면 ses를 붙인다 라는 똑같은 개념인 거예요, 얘들아. 대신 부정문일 뿐이에요. Doesn't have. 자, number 13. 읽어보시죠. Do you have many cousins?
Do you have many
그쵸? Number 14. Drink a lot of water for your health.
drink a lot of your health?
잘했어요. Health 스펠링 유심히 보시고 cousins였어요. Cousins. 자, number 15. She has many friends.
He has
Z. 16. They bought
a lot of
a lot of balloons. Balloons. Balloon, balloon. L 두 개. 그 다음, I could see
I don't see
lots of people. People 이제 보고 생각해야 돼요. S 없는데요. 이런 생각 들죠? 얘들아, 얘는 복수명사예요. 셀 수 있습니다. 단수는 누구였죠?
person.
그치. 써놓을까? Person, person. 그러니까 얘는 불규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persons 안 하고 뭘로? 그냥 people 씁니다. People. Person은 사람 한 명. People은 사람들. 할 수 있겠죠?
자, 세 개 남았어요. Number 18. We don't have much time.
We don't have much.
Number 19.
I
I take care of many pets. S에 동그라미. Number 20. She has a lot of shoes.
She has
S에 동그라미. 됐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잘 풀어낸 것 같아요. 안 된 부분들은 추가적으로 그냥 풀도록 해요. 과제로요. 자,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우리 재밌는 dictation test 볼 거예요.